안녕하세요, 섭의웨이입니다. 여기는 저희 호스텔, 그리고 여기는 수리남의 파나마리 보입니다. 와, 어제 밤에 왔을 때는, 아니지, 완전 새벽에 왔을 때는 뭐 제대로 뭐 보지도 못해가지고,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어제 그 뭐야 여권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그거 여권 그거 entry fee 못 낸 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여권 먼저 찾으러 가고 있고, 그리고 나서 해야 될 거는 투어 한번 알아보는 거, 그거랑 그리고 여기서 알비나라고 프랑스령 기아나 있는 국경 가는 거랑, 그리고 거기서 돌아와서 가이아나 가는 거는 여기서 다 도와주기로 해가지고 그거는 쉽게 해결됐습니다. 그 뭐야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뭐 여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버스도 있긴 한데 버스는 비추천한다 하더라고요. 왜냐면 사람도 너무 많이 타고, 일단 가방을 제가 넣어야 되는데 그 저희가 아는 그런 큰 버스가 아니라고 하니까 그냥 택시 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택시 타려고 했기도 했고, 아, 그래서 일단 지금 오전 한 열 시쯤 됐는데 먼저 제 여권 찾고, 그리고 숙소 돌아와서 정리하고, 그리고 entry fee 그거 사는 것도 사고, 그리고 점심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여기가 유명한 성당인데 지금 뭐 공사하고 있네요. 복원 작업 같은 거 하는데, 아니면 유지보수? 왠지 그런 것 같아요. 저거 그라인더로 나무 막 하고 계시네. 여기가 원래는 네덜란드가 집, 뭐야, 식민 지배 했던 곳이라서 네덜란드 그 옛날 문화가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런 건물 같은 것도 다 옛날 네덜란드 느낌이라서 뭔가 좀 신기합니다, 진짜. 아니, 지금 말해준 대로 왔거든요? 근데 문이 닫혀있어. 아니, 이게 안 열려있을 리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로 돌아왔는데 여기 앞으로 쭉 가라고 말해주네요. 다행이다. 찾았다. 그럼 저기 가서 제 여권 찾아서 오겠습니다. 여기서 찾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entry fee 내는 거고, 그리고 찾는 건 저기 경찰서 같은 데 가야 된다 하더라고요. 아이씨, 비 온다. 일단 아침 일찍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 왔는데 아직 제 여권이 거기 공항에 있다고 합니다. <laughs> 걔네가 안 옮겼대. 그래서 여기 직원분이 좀 이따 열두 시랑 한 시쯤 다시 오라고, 그 사이에 오면은 자기들이 이렇게 다 도와주겠다 해가지고 좀 이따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환전을 하러 가보자. 환전하러 갔다가 맥도날드 가서 밥 먹고 그 다시 시간 맞춰서 오겠습니다. 여기 그래도 맥도날드도 있고 버거킹도 있고 스타벅스는 없어요. 서브웨이는 있는데 그건 너무 멀리 있고, 그래서 맥도날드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데서는 이제 원래 프랜, 프랜차이즈가 좀 싸게 먹힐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식당을 내가 알아본 게 하나도 없거든, 없어가지고 여기 생각보다 막 위험하다는 느낌도 안 들고 사람들이 다 친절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케이에프씨도 있다. <laughs> 아, 진짜 케이에프씨는 어디든 다 있구나. 얘네 진짜 케이에프씨도 맥도날드만큼 전 세계 어디든 다 있는 듯? 얘는 진짜 남미 시골에서도 봤었거든요. 맥도날드는 없어도 얘는 있었었어. 아, 대박이다. 여기가 수리남 중심지 같더라고요. 네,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트 메시는 여기도 있네. 저기가 환전소인가? 일단 환전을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돈이 없습니다, 지금. 미국 달러밖에 없기 때문에. 환전도 성공적으로 했고 지금 이제 맥도날드 가려고 합니다. 아, 근데 여긴 진짜 완전 들은 대로 진짜 다 아프리카계 사람들이네. 아예 그 뭐야, 남미 느낌이 안 나. 그냥 아예 다른 다른 대륙 같아. 네덜란드어를 아예 하나도 모르니까 뭐라고 하는지 아예 모르겠어. 패스포트도 아예 다르게 말하고. 그래도 영어를 대부분 쓸 줄 아는 게 신기하네. 난 아까 대부분 못 쓸 줄 알았는데 은근 생각보다 많이 쓰네요. 아, 나쁘지 않아 그래도. 지금 여기 맥도날드 앞에 왔습니다. 여긴 그리고 카지노가 많네. 왜 많은지 모르겠는데 카지노도 많고 금은방이 되게 많았어요. 제가 오는 길에 봤을 때는. 여기 사람들 금을 좋아하나 봐. 오, 맥도날드.
어, 여기 맥도날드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요씨, 미쳤는데? 이 층까지 했는데? 아, 그래서 좀 쉬다가 가야겠다. 아, 좋다. 여기 맥도날드 왔는데 이 층도 있는데 이 층은 아직 안 열려있고 사람이 많, 굉장히 많습니다. 오, 시원해서 좋아. 이렇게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랑 콜라랑 아이스크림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쉬어보도록 할게요. 오, quality 괜찮은데? 음, 햄버거 잘 만드네. 맛있네. 합격. 개맛있다. 지금 맥도날드에서 밥 먹고 여기 다시 제 여권 찾으러 돌아왔습니다. 여기 한 바퀴 쑥 돌아보고 밥도 먹었고 생각보다 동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로 여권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들렸다가 숙소 왔는데 거기서 말하는 게 아직도 공항에 있어서 <laughs> 내일 오전에 오라고 하네요. 참, 일 처리가 이렇게 느리다니. 그래서 걱정돼서 이거 지-, 내일 받을 수 있는 거냐고 하니까 내일은 무조건 받게 해줄 거라고, 가지고 올 거라고 하니까 걱정할 건 없을 것 같고, 일단 그래서 프랑스령 기아나를 갔다가 다시 여기로 올 때 또 entry fee를 그 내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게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서 온라인으로 그걸 한 다음에 프린트를 해서 보여줘야 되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거기 뭐야 프랑스령 기아나랑 수, 수리남 그 국경 도시가 생 마, 마드론인가? 그건데 거기에 그 entry fee를 주는 그 대사관 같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받고 싶으면 받아도 된다고는 하는데 줄이 길 것 같고 왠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온라인으로 해서 프린트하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거 작업 좀 하고, 원래 계획은 만약에 entry fee 이런 게 문제가 없었더라면 오전에 <laughs> 헬스장 가고 시내 둘러보고 내일은 뭐 역사 투어 이런 거 해보려 했는데, 하, 그거 투어 자체를 아마 내일 못 할 것 같아요. 뭐 오전에 그거 받으러 가서 시간 또 쓰고 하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수리남은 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제가 느끼기엔. 어, 지금 숙소에서 이것저것 좀 더 알아보고 너무 졸려서 잠 좀 자고 지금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막 프랑스랑 기아나 정보랑 이런 거 찾을 때도 졸면서 찾아가지고 한 1시간 반 뻗었나? 수리남 그 entry fee를 제가 온라인으로 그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다 정보 작성하고 결제창 들어갔는데 <laughs> 얘네가 그 여기에서 쓰는 그 은행? 이런 걸로만 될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런 걸로 해놓은 거면 뭐야, 아예 다른 데서 오는 사람들은 결제를 아예 못하게 해놨을 것 같은데, 왜냐면 비자랑 마스터카드가 아예 그 선택하는 창이 없어서 이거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온라인으로 하는 거는 안 될 것 같고, 프랑스랑 기아나에서 돌아올 때 거기 관공서에서 직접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그것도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아침 일찍 출발해서 받, 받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기 진짜 인프라가 좀 이게 확실히 안 좋다 보니까 여행하는 게 좀 빡세네요. 그리고 이 entry fee 생긴 게 일 년 전 이십이 년 칠월부터 생겨가지고 진짜 이걸 알 수가 없었어. 아씨. 그래서 지금 그 한식당, 한국인 분들이 운영하고 계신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오, 여긴 그래도 뭔가 진짜 번화가 느낌 난다. 사람들 나와서 이렇게 축구 보고 있고. 오, 여기 한국 식당 근처 왔는데 <laughs> 멀리서부터 한국 이렇게 써있네요. <laughs> 와씨, 수리남에 한식당이 있을 줄이야. 한국, 리스. 나랑 성이 똑같으신가 보네. 이씨네, 이씨. 와, 기와지처럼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와, 오, 완전 한국 같아. 김치. 와, 한식 오랜만이다. 식당 괜찮다. 와, 사장님이랑 잠깐 얘기했는데, 아, 엄청 환영해 주시네.
항상 궁금한데 그 젊은 나이에 돈을 얼마나 모아야지 이렇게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저 냉면이랑, 네.
네, 물냉면? 네. 새우튀김 드실래요?
아, 네.
여기 수리남 새우가 진짜 맛있어요.
네, 그걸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너무 착하시다. 와, 비주얼 미쳤습니다. 냉면이랑 새우튀김. 여기 수리남이 새우가 엄청 유명하다고 하시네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먹고 사장님이랑 한 1시간 얘기하면서 여기 수리남 이런 거 좀 듣고 재밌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여기 수리남 도착부터 저녁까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또 찾으러 갔다가, 그리고 내일은 이제 헬스장 가서 운동 한번 하고, 그리고 시내 못 가본 곳 여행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섭의웨이입니다. 어, 여기 수리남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인데 아침에 가서 여권 찾아왔습니다. 아, 진짜 이것 때문에 아침에 시간도 다 날리고 아침부터 피곤해가지고, 아, 여기 가이아나 삼 국 여행하는 게 인프라가 진짜 안 좋아서 어렵긴 하네요. 어우. 어쨌든 오늘은 지금 이제 운동 갈 준비해서 여기 헬스장 엄청 큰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운동하고, 오늘은 점심을 뭐 먹을까 고민 중이어서 음, 여기 맥도날드 말고 버거킹도 있거든요. 그래서 버거킹을 한번 가볼까, 아니면 여기 현지 음식점을 물어봐서 찾아가 볼까, 그거는 운동하고 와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수리남 헬스장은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Vamos. Wow, 엄청 크다. 창고형 헬스장. 어허, 한번 들어가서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여기 헬스장 들어왔는데 헬스장이 진짜 좋습니다. 되게 좋다. 그럼 열 운동 해보겠습니다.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with the new rock, electronic, blow the sonic roof up. I'm too honest when I take a few shots.
지금은 운동 끝내고, 아, 너무 덥다. 이 숙소 직원분한테 맛집 하나 추천을 받아가지고 여기 전통 음식이 뭐가 있냐고 물어봤을 때는 자기도 잘 모른다고 <laughs> 했는데 여기 앞에 스프집이 있는데 peanut 스프, 뭐 땅콩 스프가 유명하다고 먹어보라고 해가지고 거기 가보고 있습니다. 날씨 미쳤어. 여기 앞에 있습니다. 스프소, 스프소, 숲소. 맛있겠다. 여기 내부 들어왔는데 식당이 깔끔하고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림 같은 것도 있고 나쁘지 않네. 요거 밥 나왔습니다. 오, 바나나랑 땅콩 스프, 그리고 요거는 Asian noodle 샐러드, 거기에 이제 smoke 생선? 뭐 구운 생선 같은데 그거 추가해서 시켰습니다. 오, 맛있겠다. 밥 다 먹고 온 곳은 여기는 이제 대통령 관저가 있는 그 앞에 그 마당 같은 곳입니다. 공원 같은 곳? 이렇게 있는데 사람은 딱히 없어요. 여기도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어 거의. 여기 있다. 요게 그 대통령 관저입니다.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는데 뭔가 다른 남미랑 다르게 경호원이 많이 보이질 않아요. 군인들이. 그냥 되게 이뻐요. 그리고 저 앞에 국기들 되게 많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사진 찍기가 좋네. 이 요새 왔습니다. 들어가도 되나? 여기 제가 알기로는 카페 이런 걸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닫혀있네. Hello. Uh, can I enter the here?
No, you cannot go in. The uh, museum is closed.
Ah, museum is closed.
Yes, only the restaurant is open. You can only go to no.
Ah, just look around? Ah, no.
Only when the museum is open you can go and walk around.
Okay, okay. 무슨 박물관이 벌써 닫냐? 아, 저 안에 들어가 보고 싶은데 아깝다.
어, 오늘 view 좋네요. 어, 그리고 여기 도착했습니다. 한국전 수리남 참전용사 기념동상. 와, 이천팔 년 유월 이십오일. 덕분에 이렇게 여행합니다. 자유롭게. 아, 와, 지구 반대편 <laughs> 수리남에 이런 게 있네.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laughs> 사실 수리남 시내는 볼 게 거의 없더라고요. 요, 요 정도가 제 생각엔 끝인 것 같고, 원래 계획은 이제 뭐야, 만약에 여권을 안 뺏겼으면 day tour, day tour라고 여기 수리남 뭐 spot 데려다주는 그 투어가 있어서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건 뭐 아예 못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리남 여행은 여기서 끝입니다. 끝. 그러면 내일 프랑스령 기아나로 넘어가는데, 여기 또 넘어가는 것도 이제 처음 해보는 거고 뭔가 많이 안 알려져 있잖아요. 차 타고 가서 거기서 작은 보트 타고 넘는 거라서 내일 재밌게 프랑스령 기아나로 가보겠습니다. 거긴 유일하게 여기 남미에서 그 남미 뭐야 연합 그런 거에 안 들어가 있는 프랑스 땅이어가지고 뭔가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아니지 이번 수리남 입국부터 여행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오.